너무 더워서 다른 데는 못 갈 것 같고 그냥 또 쇼핑몰에 가려고요. 시원한 쇼핑몰에 갑니다. 애기가 유모차에 타자마자 깨버렸어요. 일어나면 안 돼! 앉으세요. 우리는 그럼 맘마 먹으러 그냥 갈까요? 맘마 먹으러 갈까요? 와? 하늘이 조금 흐리네. 가자. 엄마 어때? 봐줘봐. 예뻐? 별로야? 내려와. 맘마 먹으러 가자. 안 되겠다. 고! 응. 우리 애기가 타는 게 더 엄마 도와주는 거긴 한데. 그래도 고마워. 응? 응? 엄마 진짜 힘들어. 엄마 안 오면. 어짜. 어? 걸어가자. 걸어가자. 아잉, 걸어가자. 아! 원숭이에요? 감자튀김이다. 우와. 올라갑니다. 슈. 띵동.
얘 진짜 요즘 엄마 힘들어. 걸어가자. 응? 걸어가자. 우유 없죠? 없어. 우유 사? 우유 사? 케이크 먹으러 갈까? 케이크? 케이크! 먹어라! 케이크! 아침에 마사지 예약해서 마사지 받으러 갔다 올 거예요. 왜? 레몬 주스를 만들 거예요. 레몬 민트 에이드. 레몬 향 나는 소다 넣고 한국에서는 슈퍼에서 민트를 사서 민트 레모네이드를 해먹을 수 있다고 생각도 안 해봤는데 슈퍼에 이렇게 민트를 팔더라고요. 대박. 넘쳤어. <laughs> 넘쳤어. 넘치고 난리 났어. 원래 탄산은 믹서기에 넣으면 안 되나? 난리가 났어요. 맛있으면 되는 거니까. 완성. 깔끔하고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 사실 인도 와서 갈증이 너무 많이 나서 콜라, 맥주 이런 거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왜 인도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레몬 주스 같은 거 많이 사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오, 물고기 좀 있어.
벌써 토요일이에요. 와, 벌써 토요일이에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일단. 기사 아저씨가 여기로 잘못 내려줬는데 여기는 식당이 지금 다 문을 다 닫았대. 우리는 오늘 점심을 어떡하지? 어떡하지, 점심을? 저 밑에 가볼까? 우리 애기가 좀 부쩍 안아달라 그러고. 엄마 힘든데? 응? 아 힘들어. 엄마 어제 잠을 잘못 자서 어깨가 너무 아파. 와, 여기 예쁜 옷가게가 많다. 아, 진짜?
삐에로? 슈피가 삐에로. 일본 라멘을 먹고 진짜 맛있는 후식을 먹으러 갑니다. 진짜 맛있는 후식! 라이더 픽업 포인트가 따로 이렇게 아예 있어. 배달을 하도 많이 해먹으네. 들어가자! 고! 여기는 잘 잡아. 응, 먹어 이제. 한입 줘.
아, 아빠랑 짠해.
짠! 짠! 한국 거보다 훨씬 커. 한국 거는 이 콘이 작지? 콘이 반만 했지? 네모나고. 맛도 훨씬 좋아. 더 단가? 지하철이 왜 안 지나가지?
우선 있어야지. 방금 기도하지 나갔어. 이렇게 하고 있어. 괜찮아?
먹어봤어? 어때? 네, 여기 진짜 많이 온 곳이야, 델리에서. 빵 먹을까?
엄마가 해줄게. 뜨거워. 안 뜨거워?